안녕하세요, 민호특공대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장민호님 결혼식 생중계의 가장 특별한 순간들을 함께 나누는 날입니다. 전 세계 팬들이 숨죽여 지켜본 그 감동의 현장, 두 사람의 사랑이 빛난 바로 그 순간, 지금부터 로맨틱함과 설렘이 가득했던 결혼식의 시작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민호특공대 여러분. 오늘은 한국 최고의 트로트 스타 장민호님의 결혼식을 생중계로 함께하며 그 감동적인 순간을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적인 행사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 가족, 친구들 모두가 함께 참여하며 기쁨과 감동을 공유하는 특별한 이벤트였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고급 호텔에서 로맨틱하게 준비되었으며 세심하게 꾸며진 공간과 아름다운 조명, 정성스러운 음식까지 모두가 완벽하게 계획된 하루였습니다. 생중계로 진행된 결혼식은 전 세계 팬들이 실시간으로 장민호와 그의 신부의 행복한 순간을 함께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긴장감 속에서 등장한 장민호는 세련된 정장을, 신부는 순백의 웨딩드레스로 아름답게 빛나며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반지 교환, 케이크 절단, 결혼 서약 등 모든 순간이 생중계되며 팬들에게 감동적인 장면으로 전달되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실시간으로 축하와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장민호와 더욱 특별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결혼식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장민호와 신부가 함께 로맨틱한 춤을 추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들의 미소와 눈빛은 서로에 대한 사랑뿐만 아니라 팬들과 가족에게 전하는 감사와 행복의 메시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또한 친구들과 가족들의 진심 어린 축사와 격려가 이어지며 결혼식장 전체가 따뜻하고 친밀한 분위기로 물들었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서로의 사랑과 우정, 가족 간의 유대감을 확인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장민호는 결혼식에서 팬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사랑은 두 사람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항상 지지해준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라는 의미 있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 진솔한 고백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결혼식 생중계를 통해 팬들과 함께 나눈 행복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한 커플의 결혼을 넘어 사랑과 감사, 진정한 연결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주는 감동의 현장이었습니다. 오늘 생중계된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와 신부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특별한 날이었고 팬들에게는 스타의 일생일대 순간을 함께 나누며 축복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결혼식은 사랑이 모든 사람을 하나로 연결하고 진심 어린 마음이 사람들 사이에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앞으로 장민호와 그의 아내가 함께 걸어갈 새로운 여정에 팬들의 축복과 응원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며 오늘의 감동적인 순간은 모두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